안녕하세요. 독백대회 참가번호 9번입니다. 리타 길들이기 작품의 리타 독백하겠습니다. 선생님, 선생님! 저요, 어제 극장에 갔었어요. 진짜 제대로 된 프로극 연극을 봤다고요! 아, 왜 그러세요, 선생님? 이거 심각한 일이에요. 어제 나가서 표를 샀는데 셰익스피어길래 난 되게 지루할 거라고 생각했었다고요. 그런데 말이에요, 지루하기는커녕 되게 재밌더라고요. 진짜로 사람을 쫙 하고 빨아들이는 게 되게 근사했어요. 저 이 연극에 대해서 레포트 쓸 거예요. 꺼져라, 꺼져버려라, 가물거리는 촛불. 산다는 것은 걷고 있는 그림자일 뿐이요. 무대 위에서 잘난 척 떠들다가 퇴장하면 두 번 다시 나오지 못하는 불쌍한 배우 같은 꼴. 아, 왜 놀리세요, 선생님? 어제 책 보고 외웠단 말이에요. 진짜. 맥베스 부인, 그거 아주 여자? 그리고 맨 끝에 맥더프랑 짠 하고 만나는데 얼마나 아슬아슬한지 소리를 지를 뻔했다니까요. 진짜 스릴러를 보는 것 같았어요. 맥베스는 비극이죠? 어? 어떻게 저 가야겠어요. 손님을 앉혀놓고 파마약만 발라놓고 그냥 나왔거든요. 지금 안 가면 또 다른 비극이 하나 나올 거예요. 안녕히 계세요, 선생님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매우 발랄하고 힘차요, 에너지가. 그래서 초반부터 좀 압도당했어요. <laughs> 그 강렬한 그 에너지와 밝은 에너지가 이 무대를 꽉 채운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
발성도 시원하고 제스처도 매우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. 매우 연기하는 이 형태나 스타일이 유연하다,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좋은 배우가 되기를 바랄게요.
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